피부 맑아지는 한방요법. 안녕하세요. 한방과건강생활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 오늘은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맑고 투명한 피부를 만드는 한방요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피부는 내 몸의 건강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한의학에서는 피부 문제를 단순히 외부적인 증상으로만 보지 않고 내부 장기의 불균형과 기혈순환의 문제로 인식합니다. 오늘은 수천 년간 전해 내려온 한방 지혜를 통해 피부를 맑게 가꾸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한방차로 체내 독소 제거하기. 맑은 피부의 기본은 체내 독소 제거입니다. 한방차는 간편하게 마실 수 있으면서도 효과적으로 피부 건강을 도울 수 있습니다. 황금배도라지차. 황금과 배, 도라지를 함께 달여 마시는 차로 열을 내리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여드름이나 붉은 피부 트러블에 도움이 됩니다. 국화감차. 국화와 감잎을 함께 우려낸 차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톤을 밝게 해줍니다. 하루 두세 잔 꾸준히 마시면 피부톤이 점차 개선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연근 생강차. 연근과 생강을 함께 달인 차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체내 독소 배출을 도와 피부톤을 개선합니다. 특히 혈색이 좋지 않고 칙칙한 피부에 효과적입니다. 이. 식이요법으로 피부 건강 다지기. 한의학에서는 음식이 곧 약이라는 식약동원의 개념이 있습니다. 피부 건강에 좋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내면부터 빛나는 피부를 가꿀 수 있습니다. 약선죽. 약재와 곡물을 함께 끓인 죽은 소화도 잘 되고 영양 흡수도 좋습니다. 특히 연자육, 백합, 대추를 넣은 죽은 피부의 탄력을 높이고 윤기를 더해줍니다. 약재 선식. 황기, 당귀, 구기자 등 피부에 좋은 약재를 곡물과 함께 갈아 만든 선식은 아침 식사 대용으로 먹기 좋습니다. 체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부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청열 식재료. 무, 녹두, 팥, 미역, 다시마 등은 피를 맑게 하는 청열식품입니다. 이런 식재료를 활용한 식단을 꾸준히 이어나가면 피부톤이 점차 맑아집니다. 삼. 한방 세안법과 팩. 외부적으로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는 한방 세안법과 팩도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쌀뜨물 세안. 쌀뜨물에는 비타민 비와 이가 풍부하여 피부톤을 밝게 하고 모공을 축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쌀뜨물을 발효시켜 사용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녹두팩. 녹두가루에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여 노폐물 제거와 피부 진정에 탁월합니다. 녹두가루에 꿀을 섞어 팩으로 사용하면 영양 공급과 각질 제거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인삼팩. 갈아낸 인삼에 요구르트를 섞어 팩으로 활용하면 피부 재생과 탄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일주일에 한두 회 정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한방 마사지와 지압. 한방에서는 경락과 혈자리를 자극하여 기혈의 흐름을 개선하는 것이 피부 건강에 중요하다고 봅니다.
안면 지압. 얼굴의 주요 혈자리인 태양혈, 승읍혈, 사백혈, 인당혈을 가볍게 원을 그리며 지압하면 안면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피부톤이 개선됩니다. 계피 마사지 오일. 계피를 식물성 오일에 우려낸 마사지 오일로 목과 어깨를 마사지하면 기혈순환이 촉진되어 얼굴로 가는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귀 마사지. 귀는 우리 몸의 모든 장기와 연결되어 있다고 여겨집니다. 귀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전신순환이 개선되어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오. 한약재 활용법. 한약재 중에서도 피부 미용에 특히 효과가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진피 스팀. 귤이나 오렌지의 껍질을 말린 진피를 끓인 물에 얼굴을 대고 스팀을 쐬면 모공이 열리고 피부 노폐물이 제거됩니다. 금은화 스킨. 금은화, 인동덩굴꽃을 우려낸 물을 화장수처럼 사용하면 피부 진정과 항염 효과가 있어 여드름 피부에 특히 좋습니다. 황금 마스크팩. 항염 효과가 뛰어난 황금을 가루내어 꿀과 섞은 후 팩으로 사용하면 붉은 피부 진정과 여드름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 피부 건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한 관리와 균형 잡힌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한방에서는 피부 건강을 위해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생활도 강조합니다. 이러한 한방요법들을 생활 속에 꾸준히 실천한다면 약이나 화장품에 의존하지 않고도 내면부터 빛나는 건강한 피부를 가꿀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계절별 피부관리 한방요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방과건강생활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